안녕하세요, 솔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드라이브웍스에서 루프 Macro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Define Constants에서 constant를 하나 만듭니다. Constant의 이름은 만들고자 하는 매크로에 관련한 이름이 좋습니다. Define Table에서 테이블을 만듭니다. 테이블 이름은 Loop Number라고 입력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디와 number라는 column을 두 개 만듭니다. 이것으로 루프 동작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Documents Data에서 테이블에 정상적인 값이 차례로 입력될 수 있도록 Data Output을 만듭니다. 아이디 column에는 차례대로 Control과 Yes를 선택하고 Number column에는 Normal과 Yes를 선택합니다. Field Type은 해당 column이 키 값임을 묻는 것인데 Control로 선택해야 키 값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Is Captured는 해당 column을 document를 release할 때 사용할 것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Number column엔 앞서 만들어둔 디더블유 Constant Loop를 입력합니다. 아이디 column에서 최대값이 차례로 입력될 수 있도록 Table Max Value 괄호 디더블유 lookup loop number 콤마 일 괄호 플러스 일을 입력합니다. 이것은 일 번 column에서 하나의 document가 입력될 때마다 일씩 더해서 입력함을 의미합니다. 이제 매크로를 만들기 위한 재료가 모두 준비가 되었으므로 Specification Macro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는 두 개의 매크로가 필요한데요. 루프를 동작하게 할 수 있는 매크로와 루프가 동작되는 동안 실행될 매크로를 만들어줍니다. 루프 매크로는 단독으로 동작하지 않으므로 루프 매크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매크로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Toolbox 하위의 Search에서 루프를 입력하면 Run Macro, Inner Loop가 보이는데 이것을 drag and drop으로 작업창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Start의 초록색 점과 매크로의 초록색 점을 이어줍니다. 이것은 매크로의 동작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Macro Name은 앞서 만들어둔 매크로를 선택하고 Limit Value는 십으로 입력해 보았습니다. Start Value는 루프가 시작되는 숫자를 의미하고 Increment Value는 증분되는 숫자량을 의미합니다. 일로 입력하였으니 일씩 증분됩니다. 그리고 Counter Constant는 증분되는 숫자를 임시로 입력할 위치를 입력해줍니다. 이를 위해 맨 처음에 Define Constants에서 루프라는 constant를 만들었습니다. 매크로에는 Release Document를 만들어줍니다. Toolbox Search에서 Release라고 입력하면 Release Document가 보이는데요. 앞서 만들어둔 Document Data를 동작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Documents에서 Loop Number를 선택합니다. 지금까지 만든 매크로를 실행시키기 위해 트리거 역할을 하는 매크로 버튼을 화면에 구성합니다.
버튼의 이름을 입력하고 화면에서 버튼상에 보여질 이름도 입력합니다. 그리고 Macro Name을 선택하는데 앞서 만들었던 루프 관련 매크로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Specification Explorer에서 실제 어떻게 동작되는지 확인해 봅니다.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고 테스트 모드로 가서 테이블에 입력된 값들을 확인해 보면 정상적으로 일부터 십까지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으로 루프 매크로를 통한 규칙적인 행위를 다양하게 매크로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